자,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멀리 계신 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노천TV를 아껴주시는 이 땅의 모든 생명 있는 존재들에게 저 다리 한번 보십시오. 제가 약속을 드린 대로 거창의 우두산 Y자 출렁다리에 이어서 지난번에 너무나 늦은 시간이라서 밤에 4시 50분에는 입산금지입니다. 240m 출렁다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서열 한 두 번째, 세 번째 정도 됩니다. 700m짜리가 있더라고. 중간에 기착점이 있어. 그죠?
예, 예. 거기는 다리가 있습니다.
700, 나는 그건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생각. 엄두가 안 나더라고. 700m짜리. 그것도 도전할 겁니다. 지금 해주가 잡고 있는데 실제로 저 애들 지나가는데 출렁출렁 합니다. 240m. 저기를 약속한 죄가 있어서 제가 머리카락 보시면 이때 또 바람이 안 불어. 이때까지 불다가 정말 멋진 모습으로, 특히 요 저질 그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저질. 저도 약간 있습니다. 도인치고. 거기에 리얼하게 한번 도전하면서 멋지게 출렁다리를 건너서 수승대 거북바위까지 출입구까지 산행 겸 또 노천TV 겸 또 여러분들한테 서스펜스 겸 스릴 있고 서프라이즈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거창 240m 고공 출렁다리를 향해 go go! 자, 노천TV!
가시죠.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자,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여기 출발하기 전까지만 지금 이렇게 웃을 수 있습니다. 45도 데크로드를 따라서 굉장히 숨찹니다, 지금. 요 딱 보면 아시지만 240m 구름다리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있고 출렁거림이 굉장히 심해요. 저를 따라서 서스펜스, 스릴, 그 다음에 서프라이즈 세 개를 다 동시에 시청자 및 해외 동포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지킨 거예요. 제자들하고 서기로 했으니까. 자, 해중아 먼저 갑니다. 쇼츠팀도. 아니 맨날 왜 내만 이런 걸 앞에 내세우는. 와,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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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벌써 움직인다. 너 이거 안 느껴지나? 진도.
느껴집니다.
아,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큰 소리 땅땅 치고 무섭다 했는데 저기에 어르신들이 또 두 분 아무렇지도 않게 산책하듯이 다닌다. 그럼 우리가 또 뭐가 되노? 자, 출발하자고. 자, 장갑 끼고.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금방 한번 비춰졌지만 해주가 지금 240m. 자, 요 상태에서 쇼츠팀 말고 해주가 한 바퀴 싹 돌려줍니다. 카메라를. 야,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아니, 다리를 딱 멈춰야지, 다리에서. 야, 한번 봐보십시오. 길이가 제가 캐나다 밴쿠버에서 걸었던 거리는 150m입니다. 그 실베스타 스탈론 나오는 클리프행어라는 재난 조난 영화예요. 그 등산객들이 조난당하는 그게 150m인데 이거는 그거보다 90m가 더 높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금화가 제일 지금 거의 뭐 UFC 출전 선수처럼 망토 두른 선수처럼 굉장히 공포스러울 거예요. 우리 식구들은 고소공포증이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조심. 요 계단이니까 해주하고 조심해. 아, 벌써로 이 출렁거림이 굉장히 심합니다. 예, 천천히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보폭. 그리고 뒤에 보시고 해줘요. 뒤에 보시고. 그리고 어르신들이나 관광객들은 모니터링 처리해 줘야 돼. 이 모니터링이라는 뭐라노?
모자이크.
모자이크. 모자이크. 이게 용의 발 같다, 발. 좀 공포스러운 사람은 옆으로 이거 난간대를 잡으시고, 괜찮아요. 그만 천천히 오세요. 그만 사실은 내가 촬영 때문에 지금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는데 나도 굉장히 무서워요. 빨리 와. 와, 해주야, 저 밑에 저 강 한번 비춰줘라. 와, 높이를.
무서운데 너무 아름답다.
와, 이게 말이 되나, 출렁거림이. 우. 와. 야야, 니 돌 때 카메라 밖으로 내지 말라니까. 와, 여기 무슨 번지 점프를, 와, 차라리 <laughs> 한번 하는 게 낫지. 이게, 우리가 이걸 왜 찍기로 했노?
그러게 말입니다.
자, 가까이 당겨 오시고. 화면을 지금 디디디디디디디디 돌리는 거예요. 와, 이 출렁거림이 느껴집니까?
예.
자, 그만 이리 오세요. 괜찮아. 이리 오세요. 앞으로 오세요. 지팡이 딱 잡고, 예. 예. 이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은 사실은 굉장히 무서워요. 이야, 이게 지금 우리가 여기로 가다가 정중간에서 공포 체험을 할 겁니다. 멈추고, 정중간에서 멈추고 사진 한번 찍을 거예요. 자, 가자.
와, 여기가 중간쯤 되나?
아니요, 조금 더 가야 되겠어요.
와, 말이 안 나. <gasps> 와, 협곡을 지날 때는 밑을 보면 안 됩니다. 와우. 와, 여기가 중간쯤 됩니다. 저희들이 모자이크 처리해 드릴게요. 네. 야, 여기가 중간쯤 됩니다. 조금 더 가야 되나? 여기가 120m 정도 됩니다. 와, 이 다리 흔들리는 거 봐라. 모자이크 처리해 줄게. 야, 여기 좀 중간 대제. 이 바람에 지금 제 머리카락 지금 보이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이 바람에 지금 제 머리카락 날리고 해조 옷이 막 지금 막 깃발, 옷 깃이 날릴 정도예요. 수도 여기서 이제 그 말을 기다려줘야 돼요. 와, 흔들리는 거 봐라. 그리고 여기 다리에 중간쯤에는 뒤에 너는 안 보이지? 홈이 더 파져서 굵게. 자, 천천히. 그만은 밑을 보지 마. 밑을 보면 안 돼요. 그만은 밑을 보면 안 돼요.
오는 사람 없죠.
뒤에 오는 사람 없어. 와, 오, 이게 흔들리는, 오, 와, 밑을 보지 마요. 와, 밑에는 못 보겠다. 너도 보지 마라.
예, 알겠습니다.
밑을 보지 마. 야, 이 내가 그래도 명색이 천하를, 천지를 <laughs> 찢어버린 도인인데, 이야, 이거 공포가, 와우. 그래도 밑에는 한 번씩 보자. 와우. 우와. 아파트 한 100층 높이는 되겠다.
밑에 한번 잡을까요?
100층. 여기서 조금 한번 밑에도 봐주고, 위에도 한번 봐주고, 뒤로도 한번 봐주고, 산야를.
밑에 한번. 예.
쇼츠팀도. 해주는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저 뒤에 우리 식구를 비춰줘요. 지금 가음 지르고 난리 났다. 오우, 이 머리하고 지금, 오우, 밑을 보지 마세요. 밑을.
오.
오우, 해주가 계곡을 한번 잡았습니다.
예.
오우.
예. 저쪽에요? 예.
카메라 내지 말고, 내지 말고.
내지 말고 요렇게.
내지 말고. 내지 말고. 우와. 이 지금 이 공포 서스펜스, 그만은 잘하고 있어요. 자, 이동합니다. 아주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휙, 휙.
어우, 내가 지금 도인이라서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는데, 이 사실 밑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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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100층 정도 높이 돼 보입니다. 와우! 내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뉴욕에 갔을 때 이런 느낌이었어요. 고속 엘리베이터 타고 제가 <laughs> 지금 밑을 안 봅니다. 그놈한 척하고 <laughs> 지팡이 짚고 머리카락 이 바람 날리는 거, 이 스릴, 와, 이 텐션이, 이걸 설아는 경선이하고 왕복으로 왔다 갔다 달리기를 한답니다. 설아가. 이야, 정말, 우, 우, 이 바람 봐요.
와, 바람이.
어우, 천천히, 천천히. 여기가 지금 굉장히 스릴을, 텐션을 느끼라고 발바닥에 해주가 비춰줬죠. 이 쇠 자체가 구멍이 훨씬 크고 넓습니다. 공포를 체험하라고. 굉장히 바람이 많이 나. 천천히. 자, 그 말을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고 있다. 가자. 잘하고 있다. 어우. 아우, 저거 진짜 이해돼요. 나는 이 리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와, 무슨 240m가 이래 기노? 어우.
어우, 바람이.
와, 이 바람 보십시오. 막 몸이 휘청거릴 정도입니다.
오, 많이.
오우, 오우, 바람에 몸이 막 날릴 정도예요. 오우, 오우. 그래도, 어우, 와, 그래도 진짜 텐션 안 하는 죽인다. 야, 이 흔들거림 봐라. 오, 오, 몸이 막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어요. 와우, 와우.
3분의 1 남았나요?
거의 다 와간다.
네.
와, 이 온게 지금 카메라 잡히잖아.
네, 잡힙니다.
오! 이 바람 보십시오. 바람 소리 들립니까? 와우, 몸을 가누기를 힘들. 와,
와, 바람이.
어우! 이 거창에 수승대 바람이 전부 다 몰아치는 것 같아요. 축하해 주는 의미로. 야, 이 텐션. 뒤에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있습니까?
천천히, 옳지. 자, 조금 더 멀리.
예.
그래. 예, 계단이 있어서 지금 촬영팀 뒤로 돌아서 찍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요. 와.
자, 이제 240m를 다 돌아서 살짝 가로질러서 이쪽으로 건너왔습니다. 마지막 주자까지 제가 살짝 빠져주겠습니다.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와, 그만 봐봐요. 우리가 이걸 건너왔어, 바람에. 야, 이걸 지금 우리가 뚫고 요만큼을 건너온 거예요. 지금 사실은 요쪽에서 요로 봐주셔야 돼. 요렇게. 산 높이가 이 지금 다리 높이랑 산 높이랑 비슷해요. 건너오는 내내 텐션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스릴, 서스펜스, 서프라이즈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함께 공유했을 것으로 믿습니다. 되게 즐거웠고 행복하고 굉장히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는 너무나 고통스럽고 바람에 진짜로 날아갈 것 같더라고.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 그래서 지금 머리가 거의 2대8 가르마에 저 그만은 지금 비추지 말아요. 저거 비추면 우리는 망해. 그 있잖아, 동네마다 그 생선 꽂고 돌아다니는, 꽃 꽂고 돌아다니는 여자 컨셉 같아. 요 한 번 왔더만 멘탈이 나가붙어, 저 여자는, 저 아줌마는. 선생님, 우리가 찍어드릴까요? 같이. 같이. <laughs> 우리도 여기서 기념 촬영 건넜으니까 하고 이제 드디어 수승대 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자, 잠깐 좀 쉬자, 촬영할 동안에.